K-뷰티의 절대 황제 LG생활건강이 무너지고 있다. 20년간 쌓아올린 후 신화, 이젠 독이 됐다. 2025년 2분기 화장품 사업부가 적자 전환. 매출은 무려 19% 폭락, 영업손실 163억 원. 이게 단순한 위기가 아니다. 중국 리스크라는 시한폭탄이 터진 거다. 코로나 이후 중국의 딸공 규제와 애국 소비 꼬차오 열풍에 LG생건은 속수무책. 후는 중국 면세점의 황금 알을 낳았지만 그 우물은 말라버렸다. 한 우물만 팠던 농부처럼 뒤늦은 다각화는 실패 확정. 경쟁사 아모레퍼시픽은 북미로 방향 틀고 젊은 세대 브랜드로 승부하는데 LG생건은 여전히 40대 50대 중국 관광객만 바라보고 있다. 영 제너레이션은 이미 중국 로컬 브랜드에 넘어갔다. 북미 M&A도 에이본 악몽에 빠져 골머리 썩고 있다. 완전 자본 잠식 상태, 뭣도 아닌 방문 판매 회사에 발목 잡힌 LG생건. 하지만 희망의 불씨도 있다. 빌리프, CNP, 더페이스샵 등 젊은 브랜드가 온라인에서 힘을 내고 더크램샵 분쟁 승소로 북미 사업 재정비 중. 이정혜 대표가 던진 승부수, 글로벌 사업 rebalancing과 북미 시장 집중 공략. 과연 후에 노후 브랜드를 혁신하고 M&A를 성공시켜 LG생활건강을 다시 황제주로 만들 수 있을까? 아니면 성장의 함정에 빠져 과거의 신화 속에 영원히 갇힐 것인가? 2025년 하반기 LG생활건강의 운명이 결정된다. 독배를 마시고 환골탈태할 것인가? 아니면 몰락의 길을 걷게 될 것인가? 투자자들은 숨죽여 지켜봐라. 이 싸움은 단순한 주가 싸움이 아니다. 한국 K-뷰티 산업의 미래를 가르는 전쟁이다. 과거의 성공이 미래의 독이 되지 않으려면 끊임없이 자신을 파괴하고 재창조해야 한다. CEO뉴스 뉴스팝콘이 전한다.